연말 모임에 맛있고 색다른 거 먹고 싶은 사람 요요 다 붙어라. 연말 모임, 신년 모임 새롭게 맛있는 거 먹고 싶으신 분들 전복부터 중식까지 요요 다 붙어라 갑니다. 야, 여러분 올해 갑진년 한 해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벌써 연말입니다. 이럴 때 작든 크든 모임이 있잖아요. 이 모임에서 좀 색다른 메뉴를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 그런 메뉴 추천하겠습니다. 가시죠. 야, 아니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예약하신 건지 감도 안 잡히는데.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니 대체 어떤 요리를 하는 곳입니까?
예, 저희 집 전복 코스 요리가 있습니다.
아니 전복하면 한 가지일 것 같은데 코스라고요?
예, 전복하고 고기하고 같이 앙상블이 있기 때문에 전복 코스 요리가 있습니다.
앙상블, 그야말로 오케스트라 협연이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어떤 연주를 보여주실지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아, 예, 고맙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만나보겠습니다.
네.
와우. 일단은 너무 많아서 뭐부터 맛을 봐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물회냉면 있고 육회 있고, 예, 그 앙상블 있고, 요거는 앙상블은 관자, 소고기, 새우살,
네? 아, 그 다음 육회를 맛보고. 여기 진짜 볶아지고 있는 얘는 누군가요?
전복, 꼼장어입니다.
이야, 그야말로 해산물 중에 해산물은 다 있고 혹시 해산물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는 고기까지 추가하는 센스.
버무려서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아니 이름부터가 앙상블이라는 게 너무 신기하고요. 이렇게 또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차돌박이까지 관자. 웬일이야. 이야, 제가 한번 앙상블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 관자와 전복이 함께 들어가면 도대체 맛이 어떨지 상상이 안 되는데요. 이거 면치기처럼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우, 소리가 나네요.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신선해요. 거기다가 짭조름한 조화가 있으니까 마지막에 앙상블의 하모니를 장식해줄 친구 차돌까지.
너무 맛있습니다, 사장님. 근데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예. 전복 조림도 있습니다.
조림요? 요거는 또 한 번에 먹어야 됩니까? 끊어 먹어야 됩니까?
이빨이 안 좋은 분은 끊어 드셔야 됩니다.
이가 괜찮다면 한 번에. 제가 한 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전복 조림 맛이 어떤지.
쫀득쫀득할 겁니다.
요거는 이 안 좋으신 분들 끝까지 가도 돼요. 너무 찰지다. 아니, 식감이 이렇게 좋은 거는 전복이 좋다는 건가요?
예, 살아있는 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복 코스에 꼼장어가 있는 집은 진짜 없을 것 같아요.
예. 자갈치에서 지금 장사를 하다 보니까 회하고 꼼장어가 관광지가 되어서 그게 드시는 분들이 너무 맛있다 해가지고 여기 오면은 어떨까 해서 꼼장어하고 동태탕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아, 전복 시키신 거네요. 전복이 아니고 전목. 전복 꼼장어 덮밥. 딱 느낌 나거든요. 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이야, 꼼장어와 전복의 만남이라니. <gasps> 양념이 이렇게 감칠맛 나도 되는 겁니까?
맛있습니다.
이게 동태탕인가요?
예, 동태탕하고 같이 먹으면
이야, 요거 한번 먹고. 너무 시원한데요.
이 매운 거하고 따뜻한 것도 드시면은 그 궁합이 딱 맞아요.
야, 해물 좋아하는데 여러 가지로 걱정되는 분들한테 최고고, 거기다가 나는 해물을 못 먹는데 하는 분들이라면 마지막에 돼지갈비까지 있으니까. 이 맛은 또 돼지갈비 전문점 느낌이네요. 야, 오늘 방송 보시고 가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사장님.
가족분들이 오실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5세, 4세부터 100세까지 얼마든지 드실 수 있는 요리가 있으니까 맛있게 드시러 오십시오.
잠깐만요. 5세라고 하셨는데 얘는 누군데요?
전복 요거트입니다.
와우, 이게 마지막 디저트입니까?
예.
허, 전복으로 된 요거트라고요? 이야, 위에 전복 보이시죠? 싱싱한 친구. 전 세대를 아우르는 코스 요리입니다. 와우. 아, 본격적인 모임이 시작되는 밤이 됐습니다. 연말 모임하면 또 중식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허, 그냥 중식이 아니네? 아, 이거 불쇼도 불쇼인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사장님이신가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사람이 진짜 많네요. 연말 모임 예약이 많은가 봐요.
아, 네.
어느 정도입니까?
2주 전에는 미리 예약을 해주셔야지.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함박 웃음이 끊이지 않으시는 거예요?
네, 네.
예약이 많아갖고 너무 바쁘시죠?
아, 네.
근데 우리 가게가 다른 집에 비해서 뭐가 그렇게 괜찮길래 예약이 이렇게 많은 것 같습니까?
다 맛있어가지고.
모든 메뉴가요?
<laughs> 네.
좀 색다른 메뉴도 있습니까?
아, 네, 탕수육이 저희가 엄청 조금 다른 데 비해서 굵고 먹는 방법도 조금 색달라요.
아, 정말요?
네.
그러면 오늘 연말 모임 코스 요리를 한번 맛볼 수 있나요?
아, 네.
아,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시죠.
여기 처음 와왔는데 첫 번째 그 수프 이름이 뭐더라? 게살 수프가 처음 먹어보고 맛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 탕수육 있죠?
이야, 예, 한 입 드셔보세요, 선생님.
이것도 좀 특색이 있는데
어떤지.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와,
얼마 전에 한번 왔는데요. 너무 다른 집하고 색다르고 일단은 맛과 양이 풍족하고요.
어떻게 달라요, 이 집이? 아,
그다음에 저 사장님들의 프로페셔널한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을 선택했습니다.
저 음식 하시는 분들이 동생은 아니죠?
아, 동생 아닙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시.
을사년!
이야, 어마어마한 오색빛깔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사실은 하나씩 나오는 거죠, 사장님. 근데 저희가 여러분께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꺼번에 코스가 마련됐고요. 뒤쪽에 들어보시면 지금 엄청나게 또 모임 중입니다. 이 집만의 코스가 다른 점이 있다 하는 게 있으시다면?
저희가 일단 메뉴가 하나하나 다 맛도 있는데 저희 일단 탕수육이 저희가 엄청 인기가 많아요.
네. 이야, 근데 제가 보니까 제가 요걸 좀 짚고 넘어가고 싶었는데 이거 지금 젓가락으로 안, 여러분 이거 닭다리 아니에요? 이게 탕수육이라고요? 저는 진짜 중식 매니아인데 어디서도 본 적 없는 고기 튀김이 나왔습니다. 이거 이렇게 다 먹는 건가요?
아, 아니요. 이게 먹는 방법이 따로 있는데
아하. 이야. 그럼 이제 고기 양이 엄청나지는 거네요.
탕수육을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저희는 여기 이게 다 탕수육 소스거든요.
이 네 가지가요?
여기 양상추랑 또띠아랑 여기 뭐 와사비 살짝 올려가지고 쌈 싸 드시듯이 그렇게 드셔도 되고.
아, 진짜요?
네.
탕수육 쌈을 먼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쫙 올려서 탕수육 고기를 올려주고요. 이걸 누가 중식이라고 하겠어요? 멕시코 음식 같기도 한데. 자, 탕수육 한번 맛보겠습니다.
누가 중식을 느끼하다고 했습니까? 쌈큼 그 자체인데 고기는 또 완전 부드러워요. 완전 신세계인데 이거. 와. 야, 일단은 시그니처인 탕수육부터 맛봤는데 100점 만점에 만점입니다. 이 게살 스프의 퀄리티를 보고 좀 놀랐습니다. 게살 스프 하면은 그냥 아주 조금 나오거든요. 코스 요리 아시죠? 근데 <gasps> 양이 밥 한 공기 수준으로 나옵니다. 게살 스프가. 와, 아니 이렇게 몽글몽글한 친구를 맛을 한번 볼까요? 이건 정성이다. 야, 유산슬에도 고기랑 전복도 엄청 많이 들었는데요. 고기, 새우, 그냥 재료가 아끼지가 목 넘김이 이렇게 부드러워도 되는 건가요? 안에서 없어졌어요. 이거 면 아니에요? 자, 이 칠리새우. 아니, 새우가 이렇게 커요? 거의 다른 데서 먹을 때 새우 대자 수준 크기인데요. 아, 이거 한번 맛보겠습니다. 너무 탱글한 거 아닙니까? 고추 잡채. 채소 식감이요. 너무 살아있다. 아니, 말씀드린 순간 하얀 들어오셨습니다. 아니, 근데 사장님, 코스도 지금 너무 맛있는데 제가 아까 면 요리를 보다 보니까 진짜 또 다른 집에 없는 메뉴, 탕수육처럼 좀 독특한 메뉴가 있더라고요. 갈비짬뽕? 이게 뭐예요?
갈비짬뽕 제가 갈비를 받아가지고 직접 손질하고 저희가 한 5시간 정도 졸여가지고 만들어서 이렇게 짬뽕 위에 이렇게 올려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5시간 동안에 또 공정을 거쳐서 나오는 갈비짬뽕. 요거는 코스도 코스지만 맛을 안 보면 어떻습니까?
아, 그거 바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와, 갈비짬뽕이 나왔습니다. 이건 정말 안에 지금 무슨 국자만한 크기의 고기가 들어가지고 이거 사장님 어떻게 먹어야 돼요? 면은 보이지도 않아요. 이거 한번 들어가서 보여봐 주세요. <laughs> 이게 들다니 이게 말이 돼요? 이거 갈비 한 대가 그냥 나왔는데. 일단은 갈비짬뽕이니까 제가 냉정하게 갈비 맛부터 보겠습니다. 이 친구가 질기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자, 갈비 크기 대충 이 정도고요. 맛을 보겠습니다. 사장님 갈비찜 전문은 아니죠? 아니 뭐 이렇게 함박 맛이 나면서 이렇게 담백해. 자, 이 안에 면.
이건 진짜 어디서도 못 먹어본 짬뽕 맛이다. 이걸 누가 짬뽕이라고 하겠어요. 육개장 더하기 감자탕 더하기 해물짬뽕 더하기 진한 고기 맛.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여러분? 와서 드셔보셔야 돼. 난리 나요. 야, 연말 연초에 두 코스 드셔보시면 복이 저절로 굴러올 것 같습니다. 맛있는 코스 요리 드시고 복 받으세요.